네로에게 상고한 바울, 오늘 말씀 제목입니다. 어, 지난주 십이월 칠일에 서울고등법원에서 재판이 있었는데 검찰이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에게 징역 이 년을 구형을 했습니다. 이 조희연 씨는 친전교조 교육감인데 이천십팔 년에 해직된 전교조 교사 다섯 명을 부당하게 특별 채용한 혐의를 받고 일 심 재판에서 징역 일 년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 선고를 받았어요. 근데 조희연 씨는 나는 특별 채용을 했지만 돈 한 푼 받지 않았다 이러면서 항소해가지고 지금 이 심 재판을 진행하는데 검찰이 이 년 구형을 했습니다. 교육감을 흔히 다른 말로 교육 대통령 이렇게 말할 만큼 그 권한이 아주 막강해요. 근데 지금 재판을 이렇게 일 심, 이 심 또 삼 심까지 끌고 간다면 나중에 유죄 판결이 난다 하더라도 교육감 임기를 다 채울 것 같습니다. 어, 조희연 재판만이 아니라 오늘날 대한민국의 재판은 다 이런 식으로 일 심, 이 심, 삼 심 제도가 있죠. 원래 이 삼 심 제도는 죄 없는데 누명 썼거나 또 재판관들이 무죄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겠지만 그때 가서 유죄 해가지고 실제로 형을 살아야 되는데 그때 만약 유죄가 된다 해도 기간 다 채우고 나니까 결국 그 만약 이분이 유죄로 끝난다고 가정하고 우리가 이야기한다면 범죄자가 교육부의 수장이 되도록 허용하는 그런 결과가 되어버릴 것입니다. 자, 이런 오늘날의 우리 재판 제도하고 비교해서 바울이 재판을 받은 이 재판은 정반대로 진행이 됐어요. 오늘날 전 세계에 있는 이 법의 근간이 어디서 나왔냐면 로마에서 나왔거든요. 로마는 한편으로는 군사의 나라지만 또 한편으로는 법의 나라입니다. 근데 법의 나라 로마의 지방행정관인 총독이 진행한 재판은 지금 관점으로 보면 매우 불합리하게 진행이 됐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사도행전 이십오 장, 지난번에 봤던 이십사 장에 있는 재판과 연결해가지고 바울이 부당하게 재판을 받았는데 이 속에서 바울이 어떤 선택, 어떤 결단을 하는가 이걸 보면서 신자는 어떻게 처신해야 되는가 하는 교훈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시는가, 이것도 오늘 말씀 속에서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발견해서 우리가 사는 세상이 답답하고 또 억울하고 때로는 너무 지루하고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일하신 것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님과 동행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어, 바울이 지난번에 벨릭스 총독에게 재판을 받았죠. 그 이 년이 지나서 임기가 끝나갖고 새로운 총독이 왔습니다. 새로 부임한 총독 이름은 베스도, 헬라 원문 발음으로는 페스토스인데, 베스도인데, 이 사람이 이제 부임해서 오늘 부임했다면 내일 하루 쉬고 모레 제삼 일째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거기 대제사장과 유대인 종교 지도자도 있으니까 일단 새로 부임했으니까 가서 인사는 해야겠죠. 가서 만났더니 이 절 말씀 보니까 이들이 바울을 고소할세 이렇게 말하는데, 이 고소한다는 말은 그 정식으로 재판을 위해서 고발한다는 의미가 아니고요. 이 고소한다는 것은 요새 애들이 쓰는 표현을 맞추면 일러 바친다, 아니, 알린다라는 뜻인데 일러 바쳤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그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좀 옮기게 해 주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정식 고발해서 재판하면 좋겠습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삼 절에 베스도의 호의로 이렇게 했는데, 호의 좋은 뜻이잖아요. 이 말이 원래 헬라 말로 카리스, 은혜라는 말과 같은 뜻이에요. 말하자면 이런 식으로 말한 거죠. 총독 각하, 전임자 벨릭스 총독에게 우리가 악독한 사람 하나를 잡아주었는데, 아니 그걸 처결하지 않고 이 년이나 질질 끌다가 그냥 떠났습니다. 부디 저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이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옮기게 해 주십시오. 그리하면 그자의 죄상을 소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아니 바울을 뭐 데려올 수도 있고 안 데려올 수도 있고, 여기에 바울을 데려오는데 은혜를 베풀어 달래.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냥 와서 고발하면 되는데, 아니면 우리가 우르르 가이사랴 가는 것보다 그 한 놈 데려오게 하니까 좀, 좀 데려오시지요. 그럼 뭐 재판하면 좋겠는데요. 뭐 이렇게 정도 말하는 게 아니라 은혜를 베풀어 달라는 말이 너무 이상하지 않아요? 사실은 삼 절 끝에 말하기를 그들이 매복했다가 오는 과정에 기습하겠다는 소리거든요. 이거는 벌써 이 년 전에도 어, 죽이려고 했기 때문에 천부장 루시아가 급히 사백칠십 명을 동원해갖고 바울을 내보낸 거잖아요. 총독도 이 사람들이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하는 이 표현이 너무 이상했던지, 아니면 벨릭스에게서 이 바울을 암살하려고 하는 사십 명의 결탁한 사람들이 있다, 조심해라, 이걸 알려줬던지는 모르지만 그들의 청을 거절했습니다. 거절하면서 두 가지 이유를 대죠. 첫째, 바울은 가이사랴에 구류되어 있다. 근데 구류되어 있다는 이 말이 원래 말이 보관되어 있다, 보존하고 있다 이런 뜻인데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거기 잘 우리가 잡아놨습니다 라는 뜻도 되고, 우리가 거기 잘 지키고 있습니다 이런 뜻도 되고, 하여간 바울은 가이사랴에 잘 구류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내가 며칠 내로 예루살렘을 떠날 겁니다. 그러니 데려오면 요즘은 뭐 전화 걸리면 차 타고 휙 오면 한 시간 만에 오버리지만 그때는 사람이 걸어가고 또 데리고 그러고 이러면 시간이 얼마나 많이 걸래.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오래 있을 수 없습니다. 와서 고발하세요. 내가 내려가는 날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가이사랴로 내려가십시다. 이렇게 말했어요. 자, 베스도는 육 절 말씀 보니까 예루살렘에 팔 일 혹은 육 일간 거주하다가 떠났습니다. 여러분, 이 말이 좀 재밌잖아요. 팔 일 혹은 십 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무슨 말인지 좀 어렵죠? 우리가 쓰는 표현이 아닌데, 자, 제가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해보세요. 일 일날 왔어요. 그리고 십 일날 떠났으면 예루살렘에 며칠 머문 거예요? 십 일 머문 거예요? 아니잖아요. 일 일날 왔잖아요. 그럼 십 일날 떠났죠. 그러면 만 구 일인가요? 뭐 우리 이렇게 따지죠. 근데 오는 날은 머무른 게 아니고 왔고, 가는 날은 아침에 주변에서 떠났으니까 머무른 게 아니니까 오는 날 가는 날 빼면 팔 일이죠. 그러니까 빼면 팔 일, 합치면 십 일. 그러니까 팔 일 혹은 십 일 맞죠? 자, 이렇게 <laughs> 하여간 팔 일 혹은 십 일 머무른 후에 이제 가이사랴 갔고 내려간 그 다음날 재판을 열었습니다. 근데 함께 내려온 사람들이 바울을 막 나쁜 놈이라고 나쁜 놈이라고 나쁜 놈이라고 고발했는데 뭐 어떻게 나쁘냐고 했더니 좌우가 나쁜 놈입니다. 죽여야 됩니다. 증거를 못 대는 거예요. 근데 바울이 오히려 그들 앞에 세 가지로 무죄를 설명합니다. 이 세 가지는 이 년 전에 그 더둘로 변호사가 바울을 고발했던 게 있어요. 첫째에는 하나님을 모욕했습니다. 둘째, 성전 모독했습니다. 그리고 가이사를 해하려고 이 불법 단체를 작당했어요. 근데 지금 바울은 말합니다. 저는 율법을 어기지도 않았고 성전을 모독하지도 않았고 가이사에게 불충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저 사람들은 막 죄목을 못 드리는데 내가 스스로 이 사람들이 말하려고 하는 것이 세 가지인 줄 아는데요. 그 세 가지 다 무죄합니다 하고 이야기를 했어요. 법률 용어로 사실이 없는데 사람이 나쁘다고 고발하는 걸 무고죄라고 하죠. 바울은 이 년 전에도 마찬가지고 이번도 마찬가지고 자기는 죄 없다고 무죄라고 말했고 저 사람들은 죄의 증거를 못 들어대니까 이게 바로 무고죄입니다. 바울의 이 재판은 제가 오늘 설교 서두에 말했던 조희연 씨가 받고 있는 재판하고 정반대예요. 조희연 씨는 말했죠. 일 심에서 판결 났어요. 징역 일 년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 무, 유, 무죄, 유죄로 판결 났는데 이 사람은 이제 항소하니까 일단은 죄인 아닌 것으로. 그리고 어, 이 기간 동안 이 사람은 서울시 교육감 역할을 다 하고 있습니다. 어, 그 직책도 유지하고 월급도 받고 있는데 서울시 교육감 월급이 얼마게요? 일 년 연봉으로 일억 삼천오백삼십구만 팔천 원이래요. 그래서 십이로 나눠봤더니 천백이십팔만 삼천 원이에요. 좀 많죠? 좀 많죠.
어떤 사람은 연봉 천백만 원 정도 갖고도 사는 가난한 사람도 있는데, 하여간 이렇게 월급을 다 받고 살고 있어요. 반면에 바울은 어떠냐? 일 심에서 무죄 떴습니다. 무죄. 근데 이 년 동안 잡혀 있었어요. 무죄인데. 이 심에서 또 무죄 증명, 자기가 증명했어요. 저쪽에서는 유죄 증명을 못합니다. 그러면 베스도도 무죄 땅땅땅 해야 되는데 무죄를 선언해야 되는데 선언 안 하고 뭐라 그러는지 한번 볼래요? 자, 팔 절에서 내가 율법이나 성전이나 가이사에게 도무지 죄를 범하지 아니하노라 그랬더니 구 절에서 베스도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더러 묻되 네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사건에 대하여 내 앞에서 신문을 받으려느냐. 아니, 지금 이 사람들이 고발하는데 장소가 문제예요? 여기서는 무죄가 거기 가면 유죄가 되나요? 그러면 재판을 잘못하는 거죠. 제가 말했죠. 모든 법의 근간이 로마법이라 그랬잖아요. 법의 나라인 이 로마의 지방행정관인 총독이 이렇게 재판하면 되겠습니까? 하여간 정치인들은 과거에도 그렇고 현대도 그렇고 참 간교합니다. 이때 바울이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발휘를 했어요. 나 예루살렘으로 가서 재판받고 싶지 않습니다. 이렇게만 말하면 약할 것 같으니까 아예 황제 앞에 가서 재판받고 싶습니다. 이게 가이사, 이 영어식 표현하면 시저, 이것은 사실은 그 율리우스 시저를 말하는 것지만 이제 황제에 대한 총칭이잖아요. 가이사가 황제 앞에 가서 재판받겠다. 이걸 이제 법률 용어로 말하면 상고예요. 제가 한번 찾아봤거든요. 상소하는 것. 오늘 여기 성경에는 상소란 단어가 나왔잖아요. 몇 절인가 하냐면 십일 절 마지막에 가이사께 상소하노라. 근데 이 상소 안에 에, 항, 항소가 있고 상고가 있고 항고가 있더라고요. 뭐 어렵나요? 어, 일 심 재판 판결에 불복하라서 이 심을 요청하는 것을 보고 항소라고 해요. 항소. 지금 이제 조희연 씨가 재판하는 게 항소해가지고 제이 심 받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심 재판이 끝났는데 거기에 불복해갖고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다시 대법원으로 재판을 요청하는 것을 보고 상고라고 해요. 그리고 어떤 명령에 대해서 불복한 것은 항고라고 부른대요. 근데 바울은 지금 일 심 끝났잖아요. 이 심 끝났잖아요. 마음에 안 들죠. 그러니까 가이사, 이제 대법원이죠. 최고법정에 하는 거죠. 이건 상고입니다. 그래서 이 바울이 한 상소의 내용은 상고입니다. 하여간 바울은 저에게 무슨 잘못이 있다면 저는 죽기를 불사합니다. 당연히 뭐 죄가 있다면 죽어야죠. 그러나 저 사람들이 나를 고발한 건 다 거짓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가이사 황제 앞에 가서 재판받고 싶습니다. 로마 시민권자가 황제 앞에 재판받겠다고 하면 지방행정관은 반드시 보내드려야만 해요.
이 당시에 베스도를 지금 총독으로 임명했던 그 황제가 누구냐면 네로 황제거든요. 근데 네로 황제가 우리가 뭐 여러 가지 네로에 대한 소문 많잖아요. 그리고 막 또라이다, 정신병자다. 근데 적어도 초창기에는 또라이가 아니고 정신이 온전했다. 지금은 네로가 아직 정신이 온전한 때이고, 어, 네로 황제에게 재판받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바울은 제가 여러 가지 살펴볼 때에 마음이 느긋한 사람이 아니라 굉장히 마음이 급한, 성격이 급한 사람이고 뭐든지 빨리빨리 해야 되고 많이 해야 되고 크게 해야 되는 사람이고 그런 사람인데, 이 사람이 가이사랴에 이 년이나 갇혀 있잖아요. 이 년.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그 긴 기간. 근데 성경에서 가이사랴 이 년 동안 벨릭스가 종종 불러가지고 자기 부인하고 둘이 대화하면서 복음에 대해서 이야기해달라 하고는 알았다 그러고 집어넣고 그걸 맨날 반복하기만 했지 뭐 새로운 사람 만나서 전도했다거나 책을 썼다거나 그게 없어요. 이 년 동안 무슨 편지를 썼다는 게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벨릭스를 회심시켰냐? 그것도 아니에요. 벨릭스는 계속해서 바울 주문에 있는 돈이나 탐을 냈죠. 그 얼마나 지루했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지난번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에서 주님이 밤에 바울을 찾아서 뭐랍니까? 바울아 두려워하지 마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를 증언한 것처럼 로마에 가서도 나를 증언하여야 하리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근데 로마에 가야 되는데 로마를 못 가고 가이사랴에 아까운 시간만 이 년 낭비하고 있습니다. 벨릭스가 뭐 바울을 붙잡아 두기를 그죠? 뭐 한 반년 붙잡아 두다가 아니면 일 년쯤 붙잡았다가 풀어줬다면 벌써 로마에 갔을 거예요. 벌써 로마에서 전도도 하고 신자들 만나서 양육도 하고 어쩌면 한 일 년, 일 년 반 지났으면 다른 도시에 막 돌아다니면서 전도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이런데 붙잡혀 있으니까 얼마나 답답합니까? 근데 지금 베스도가 풀어줄 기미가 없죠. 오히려 예루살렘으로 끌고 가겠다는데 바울도 알죠. 이 년이 지났지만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목에 누가 숨어 있을지 얼마나 위험할지 바울이 벌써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죄수 신분으로라도 로마에 가야 되겠다. 이걸 그동안 이 년 동안 기다리며 곰곰이 생각하고 기도하면서 그 마음을 먹고 이번에 실행을 하는 것입니다. 물론 바울이 로마로 죄수 신분으로 가는 것도 굉장히 위험해요. 우리가 이 뒷부분을 통해서 미리 알고 있다시피 가는데 죄수로 가는데 호송 육 개월 걸렸죠. 그리고 파선해서 죽을 뻔했죠. 물론 그런 과정에서도 또 하나님의 일을 했고 전도도 했고 여러 사람을 구원한 것도 맞지만 위험했습니다. 또 로마로 가면 재판하는데 얼마나 걸릴지 몰라요. 또 황제가 뭐라고 판결을 내릴지 모르는 겁니다. 황제가, 네로 황제 이 도라이가 갑자기 무슨 짓을 할지 알 수 없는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로마에 가서 무려 이 년을 기다렸거든요. 이 년을 왜 기다렸냐면 유대인들이 자기를 와서 고발을 해야 될 거잖아요. 근데 원고가 와, 와, 안 와? 안 와. 왜? 이미 가이사에서 두 번이나 고발을 해봤는데 무슨 증거를 내지 못했죠. 황제 앞에 가 그랬다가는 바로 무고죄로 이 사람들이 처벌받을 건데 가겠습니까? 안 가는 거예요. 근데 죄수는 죄수인데 죄가 없어. 무고, 무고예요, 무고. 근데 고발하는 원고가 안 와. 가이사랴에서는 했는데 안 와. 그러니 이 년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참 답답한 노릇입니다. 근데 자, 사도행전 이십팔 장 한번 가볼래요? 제일 마지막 사도행전 끝부분 한번 가볼래요? 이십팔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자, 읽어주세요. 시작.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자, 여기 온 이태 만 이 년을 셋집에 이제 돈을 내고 이 사람 지금 감옥에 가 있는 건 아니에요. 사실 많은 사람들이 예수, 바울의 옥중서신 뭐, 어, 투옥 이래가지고 창살 속에 갇혀 있다고 하는데 이 지금 셋집에 뭐 창살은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있으면서 오는 사람들을 다 맞이하고 또 편지도 써서 보내기도 하고, 단 한 가지 여기서 나갈 수는 없는 거예요. 가택연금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연금대에 있어서 많은 사람 만날 수 있다 하더라도 그 집에서 나갈 수 없다는 것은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벨릭스가 풀어줬던지 아니면 베스도가 풀어줬다면 시간 낭비도 안 하고 효과적으로 전도할 수 있었을 텐데, 하지만 바울에게든지 오늘 여러분에게든지 세상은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바울은, 아니 바울을 보고 우리가 야 네가 평소에 기도를 안 해서 그렇지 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바울 그 사람은 뭐 믿음이 희미해 그랬다 그럴 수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바울에게 관심이 좀 절반밖에 없다 그럴 수 있습니까? 바울인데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는데 더구나 바울인데 누구보다도 하나님께 순종하고 헌신하고 충성하는데 왜 이런 일이 생길까? 아니 오늘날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에게는 왜 원하지 않는 일, 답답한 일, 이런 일이 벌어집니까? 우리는 아무리 물어도 하나님의 계획을 다 알 수도 없고 하나님 우리에게 다 일일이 설명하지도 않고 설명을 한들 우리는 이해를 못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지나고 나서 아 그랬구나, 역시 하나님은 선하시네, 그래서 그랬구나 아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또 많은 경우에는 지나고 나도 그때 하나님이 왜 그러셨을까? 왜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밖에 안 하셨지? 지나고 나서도 이해 못할 때가 있어요. 물론 천국 가서야 우린 다 이해하겠지만 땅에 사는 동안은 하나님 하신 일을 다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다 이해가 되든 안 되든 이런 방법으로 잘해보려는데 안 되면 어떻게 해요? 저런 방법을 또 생각해 봐야 돼. 우리는 이 장소에서 하려는데 안 되면 저 장소에 가보고, 이 길을 가보려고 안 되면 저 길을 가봐서 어떤 방법으로든지 보세요. 예수님은 뭐랬어요? 한 가지만 말해요. 한 가지만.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를 증거한 것처럼 로마에 가서도 나를 증거하여야 하리라. 이 한마디만 말씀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가야 되느냐? 아, 자유의 몸으로 내가 가려는데 안 풀어주네 이 사람들이. 아무리 풀어달라 한들 풀어주나요? 그러니까 안 되겠구나. 죄수 신분으로라도 가자. 예수님은 어떤 방법으로 간다고 말 안 했어요. 언제 간다고도 말 안 했어요. 그래서 가이사랴 이 년 갇혀 있으면서 곰곰이 생각하다가 벨릭스는 안 풀어준대 베스도가 풀어주겠는가? 딱 보니까 엉뚱한 소리 하죠. 안 풀어줍니다. 아하, 이 사람 앞에 끌려다녔다는 예루살렘을 가다가 죽을 수도 있고 거기서 그 갇혀 있을 수도 있겠고 안 되겠구나. 특단의 조치를 취해야 되겠다. 이게 바로 황제에게 상고해서 죄수 신분으로 가는 것입니다. 사실 죄수 신분으로 가는 거 모험이에요. 모험. 오히려 끌려가가지고 고문을 당하거나 죽거나 로마의 복음을 못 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해서라도 내가 로마에 가야 되겠다. 로마에 가야지 일단 로마에서 누구에게든지 복음을 전할 거 아니냐 해서 황제에게 상고하는 것을 봅니다. 로마에 연금되어 있으면서 손님도 맞이했고 편지도 썼는데 이 로마 감옥에서 쓴 편지를 우리는 옥중서신이라 그러는데 네 권의 서신을 썼어요. 에베소서, 골로새서, 빌립보서, 빌레몬서 이 네 편지를 썼습니다. 이 네 편지를 읽어보면 바울이 거기서 여러 사람들을 만났던 것도 편지 속에 나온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한편 또 한 가지 재밌는 일인데 한번 찾아보세요. 이십팔 장 십육 절 한번 보실래요? 한번 읽어주세요. 시작. 우리가 로마에 들어가니 바울에게는 자기를 지키는 한 군인과 함께 따로 있게 허락하더라. 자, 바울에게는 누가 붙어 있어요? 군인이 붙어 있어요. 몇 명이 붙어 있어요? 한 명이 붙어 있습니다. 자, 군인이 한 명이 늘 따라다니면 좋을까요? 불편할까요? 불편하기도 하지만 좋은 면에서 왜? 세상에 바울은 돈 안 들이고 경호원을 붙이고 다닙니다. 지금. 물론 자기에게 자유를 구속하는 사람이라 불편하지만 동시에 경호원이 붙어 있어요. 바울이 도망가지 못하게도 지키지만 누가 바울을 해치지도 못하게 지키는 군인. 그러면 그 군인이 멍청한 군인일까요? 좀 엘리트 군인일까요? 꽤나 엘리트 군인이 하나 붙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엘리트 군인이 바울이 하는 일거수일투족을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설교를 듣지요. 바울이 기도하는 소리도 다 듣지요. 바울이 만나는 사람들을 보지요. 그 사람이 하는 말, 바울이 그 사람이 하는 말을 듣지요. 다 지켜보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오랜 기간 지나면 그 사람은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 사람은 예수쟁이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 사람이 이 년 내내 있었는지 서로 계속 교대했는지 알 수 없는데, 아니 우리 사람이 스물네 시간 일을 할 수 없는 거잖아요. 한 사람이 붙어 있었다 하지만 아마 뭐 이 교대든 삼 교대든 했을 가능성도 있고요. 또 어느 기간 되면 우리가 무슨 직책이든지 이렇게 교체가 되잖아요. 이 년 내내 있을지만 육 개월이든 일 년 지나면 또 다른 사람이 올 수도 있고. 그러면 이 한 사람 붙어 있는 늘 바울을 보면 이 사람이 그 사람 놓고 당신이 예수 믿는다고 집중적으로 말하는 것보다는 이 사람은 내놓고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설명하고 설교하고 기도하면 이 사람 옆에서 듣다가 그게 어쩌면 더 부담이 없어갖고 본인에게 하면 막 거절할 수도 있는데, 자, 바울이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이것을 보면서 와, 그런 일이 나에게는 없지만 나에게도 이런 일이 있으면 좋겠다 한 생각이 들어요. 젊은 장교 하나가, 요즘으로 말하면 육군사관학교 나온 중위 정도 되는 젊은 채 하나가 경호원처럼 나를 따라다니면서 내가 설교하는 모든 설교를 다 듣고, 내가 기도하는 모든 기도 소리를 다 듣고, 내가 쓰는 모든 글을 다 읽고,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을 따라다니면서 다 만나고, 그런 사람이 있으면 좋겠다. 사실 우리 교인이나 우리 가족이라도 제가 쓰는 모든 글을 읽지는 않거든요. 내가 하는 모든 설교를 다 듣지는 않거든요. 근데 정말 그런 사람이 있으면 정말 좋겠다. 그러면 그 사람은 틀림없이 얼마 후에 자기도 예수 믿겠다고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면서 정말 성실한데, 정말 기도도 부지런히 하는데, 근데도 마음대로 안 되는 일도 있고 똑같은 문제가 계속 반복되고 때로는 답답하고 지루한 기간이 계속 될 수 있는데, 그게 왜 나한테만 일어나? 나는 왜 이런가? 아니요, 바울에게도 그랬고요, 다른 사람에게도 마찬가지. 사실은 사람마다 물어보세요. 당신은 답답한 일이 없죠? 이렇게 물으면 눈 크게 뜨고 빤히 볼 겁니다. 당신은 너무너무 신나고 재밌고 하는 마음먹어도 다 되지요? 그러면 제정신이십니까? 이렇게 나올 거예요. 모든 사람의 일상이 사실 그래요. 그러므로 여러분, 왜 나만 이렇게 힘드나? 왜 나만 이렇게 답답하나? 왜 나만 이렇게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내고 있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그 속에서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정답입니다. 지름길이 열리지 않으면 돌아가는 방법을 찾자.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지름길이 열리지 않으면
지름길이 열리지 않으면 돌아가는
돌아가는 방법을 찾자. 이게 지금 바울이 선택한 거잖아요. 혹은 쉬운 길이 막히면 어려운 길과 한번 맞서보자. 아까 말한 대로 죄수로 가면 이 과정도 어렵고 어떤 재판을 받을지도 모르고 또 그 재판받는 그 기다리는 기간도 길어지고 그 위험한 길이에요. 그러나 쉬운 길, 정상적인 길이 막히니까요. 다시 한번 따라하시죠. 쉬운 길이 막히면
쉬운 길이 막히면
어려운 길과 맞서보자.
어려운 길과
어려운 길, 어려운 방법 한번 그 맞서보면, 돌파하면 더 좋은 성과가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해 가면 나중에 뭘 발견하냐면, 아하, 하나님이 처음부터 이 길을 나한테 주셨고 이 길을 선택해 주셨구나. 죄수 신분으로 가는 건데 이걸 내가 선택 안 했더니 이 년을 거기서 낭비를 했구나. 그리고 지나고 보니까 이게 뭐요? 이게 더 최선의 길이었구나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사실 자기가 여러 사람에게 전도할 수 있지만 그 로마 황제 밑에 있는 엘리트 군인에게 전도할 길이 쉬웠을까요? 보통 정상적이라면 그런 일은 쉽지 않아요. 그런 군인을 만나기도 어렵고 자기 와서 말하면 가버리지, 바빠요, 당신 말 들을 시간 없어요 할 거 아닙니까? 근데 이 군인은 뭐 이 교대 이제 삼 교대면 두, 세 명이 돌아가면서 끝없이 바울이 하는 모든 읽을 수 있죠. 그의 모든 말, 그의 쓰는 서, 편지의 내용까지 다 검열할 거 아닙니까? 그거 다 읽어요. 우리 에베소서를, 골로새서를, 빌립보서를 꼼꼼히 우리가 읽는 것보다 더 열심히 읽을 거 아닙니까? 검열하는 차원에서. 그러면 그 사람은 그 내용을 읽고 나중에 이 사람이 편지에 뭐라고 써서 어떻게 보내더라 보고까지 했다면 그걸 요약까지 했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 빌립보서 요약해 보셨어요? 우리 예수 믿으면서 에베소서 요약해 보셨냐고. 안 해봤잖아요. 우리는. 목사님 저도 에베소서를 요약할 필요까지는 없어서 안 해봤는데 해본 목사님들이 몇 분 있겠지만 많지 않을 거예요. 우리 교인들이 에베소 읽고 나서 에베소서의 내용이 뭔지 보고하세요. 누가 그렇게 안 하기 때문에 안 하는데 이 군인은 했을 거 아닙니까? 바울이 설교하고 나면 그 설교를 다 요약해서 보고했을 거 아닙니까? 이런 일이 있으면 좋겠다니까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답답하고 한편으로는 위험하고 어려운 길이지만 이렇게 했더니 더 좋은 결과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답답한 상황, 지루한 일, 힘들고 괴로운 문제 앞에서 고민도 되고 한숨도 나오고 나는 왜 이럴까? 이런 생각이 든다면 그런 여러분에게 딱 맞는 찬양이 하나 있습니다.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김석균 목사님이 지은 이 노래인데 너무 좋습니다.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의 주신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왜 이런 슬픔 찾아오는지 원망하지 마세요. 당신이 이런 것보다 주님께 받은 은혜 더 많음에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 일어서세요. 우리 한번 힘내서 이 찬송을 하겠습니다.